안녕하세요. 시월 삼십일 수요일 현재 시각 오전 열 시 사십 분 사십일 분 향하고 있습니다. 오늘 항셍지수 검증 영상 공유 드리려고 제가 조금 늦게 차트를 열었는데요. 우선은 육십 분봉 차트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겠죠. 티에프존 우선 매도존은 우상향 유지 중인데 어저께 신나게 가격을 내려줘서 지금 매수존 어제 내려준 상태에서 오늘 또 한번 매수존을 내려주었습니다. 그러면 매도 진입을 먼저 한번 고려를 하면 좋을 것 같고, 티에프존의 방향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어, 티브이 신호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매도 진입을 할 거였으면 진작에 했었어야 됐는데 지금 그러지 못한 상황이고요. 어저께 티더블유 매수 신호도 나와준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충분하게 좀 기다렸다가, 어, 매도 진입을 먼저 하게 될 텐데, 어, 씨피 신호 혹은 티브이 매도 신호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진입할 수 있는 근거가 없기 때문에요. 해당 시점이 도래하면 다시 한번 영상을 공유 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씨피 신호 혹은 티브이 매도 신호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열 시 오십이 분 지났는데요. 초반에 진입 신호를 놓치니까 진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너무 없네요. 일단은 충분한 눌림 구간을 기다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충분하게 정확한 진입 시점 기다렸다가 진입 신호가 나오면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좀 오랜 시간 기다려야 될 것 같네요. 현재 시각 열한 시 십일 분 지났습니다. 지금 씨피 매도 신호는 여러 차례 나와 주었는데요. 저는 진입을 하지 않았어요. 저는 진입을 하지 않은 이유는 티더블유 매수 신호가 그렇게 멀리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굳이 급하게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고요. 만약에 제가 씨피 매도 신호에서 진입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가격이 도로 하락하게 된다면, 어, 이미 첫 번째 진입 신호를 제가 놓친 셈이 된 거기 때문에 원래 열 시 삼십육 분 삼십삼 분에 진입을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좀 차트를 늦게 봤죠. 그래서 만약에 놓치게 되면은 티더블유 매수 신호를 기다려서 매수 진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현재 시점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가지 않는 한은 매도 진입을 하지 않을 거거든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한 시 삼십구 분 향하고 있습니다. 음봉 보이는 가격에 손절 오십 틱 잡고 매도 진입을 해볼게요. 지금 제가 진입을 못했는데 칠육육에 진입을 하겠습니다. 이육칠육육 기준으로 손절 오십 틱을 잡도록 하고요. 지금 진입한 기준은 티비 신호입니다. 이육칠육육 기준으로 손절 오십 틱을 잡을 거고요. 지금 손절될 수도 있으니까 얼른 잡을게요. 이육팔일육이 되겠죠? 이육팔일육 손절 잡고 대응을 해볼 건데요. 어, 시-, 지금 육십 분봉 차트를 보면은 매수존을 쭉 아래로 내려주고선 별로, 어, 쭉 더 내려줄 것 같지 않은 그런 그림을 좀 보여주었어서 제가 그래서 충분히 진입의 기회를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래서 우선은, 어, 애매한 티비 매도 신호가 나왔어서 한 번 더 기다리게 된 거고요. 이육칠육육 기준으로 손절 오십 틱 잡고 일정 부분 수익 구간이 나오는지 한번 기다려 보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은 지금 시간도 열한 시 사십 분이니까요. 열두 시 사십 분 정도까지 손절이 되지 않는다면 한, 한 시간 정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움직임이 썩 시원하게 나와 주진 않고 있는데요. 일단 해당 시점이 되면 일정 부분 수익 구간 혹은 손절이 되는 시점에, 어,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십삼 분 지났습니다. 이제 일 분, 이 분 있으면 새로운 시간봉이 발생이 될 건데요. 음, 애먹이네요. 그래서 티비 매도 신호 기다리기까지도 오랜 시간을 기다렸는데 지금 새로운 캔들 시간봉 발생되는 거 보고 손절이 되지 않는다면, 어, 청산 준비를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시간도 브레이크 타임도 그렇게 머지 않았고 해서요. 일단은 시간봉 발생되고 나서, 어, 다시 한번 결정하면서 마지막으로 영상 공유 드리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십오 분 지났습니다. 새로운 시간봉 발생이 됐고요. 우선은 이육칠육육 매도 진입이 되어 있잖아요. 어, 이육칠육육 가격 도달하면은 본절 청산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대기를 해봐야 되겠네요. 이육칠육육 가격 도달하면은 본절 청산을 하고요. 어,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영상 공유 드리는 걸로 할게요. 일단은 조금만 더 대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열두 시 오십칠 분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백 틱 수익 청산도 안 됐고 본절 청산도 안 됐어요. 조금 고민이 되긴 하는데요. 어, 일단은 음, 두 시 장까지 한번 홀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절은 본절이 아니라, 어, 오십 틱 손절 라인으로 다시 설정을 해놓고요. 그리고 두 시 장 개장하고 나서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팔일육 손절이 된다면 티더블유 매도 신호 진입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두 시 장 시작하면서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두 시 삼 분 지났습니다. 어, 움직임이 그렇게 훌륭한 움직임은 아닌데요. 일단은 손절 라인은 그대로, 어, 이육팔일육에 설정을 할지 아니면은 조금만 더 확인을 해보고 다시 한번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분 봉 차트상에서, 어, 한 십 분 정도 있으면 새로운 봉이 또 생기겠죠. 그래서 일단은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절은 일단은 오십 틱 그대로 설정을 하고 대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시각 두 시 십구 분입니다. 어, 쭉 홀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손절은 이육팔일육 손절 설정이 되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손절 일단은 그대로 두고 이육, 그 이육칠육육 티비 매도 진입한 거 그대로 두고 손절 라인 그대로 설정을 해두고요. 계속 홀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육육육육 백 틱 수익 구간 나오면 우선, 어, 한 계약은 백 틱 수익 청산으로 확, 수익 청산 백 틱 수익 확보해 놓고요. 그리고 나서 해당 시점이 도래하면 다시 한번 영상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세 시 십오 분 됐습니다. 이육육육육 지금 육육이삼 정도 됐는데요. 우선은 백 틱 단타 청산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남은 계약수는 조금 더 가져가 보려고 하는데요. 티더블유 매수 신호가 머지않은 곳에 있습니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지금 세 시 십오 분이기 때문에 새로운 캔들이 생성이 됐는데 나머지 한 계약, 한 계약은 이 매수존을 쭉 아래로 밀고 내려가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시황정리 영상 공유 드리는 시점에 차트 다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일단은 본절로 둘지 손절로 둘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요. 일단은 본절로 두고, 어, 어, 추이는 다음 시황 영상 공유 드리면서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왜 이렇게 진입을 했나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려야 되겠죠. 항상 제가 영상 공유 드리면서 첫 번째 육십 분봉 차트를 봅니다. 티에프존의 매도존과 매수존의 방향을 봤을 때 오늘은 매수존이랑 매도존이랑 서로 다른 방향을 보이고 있었죠. 매수존을 쭉 아래로 내려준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티비 매매 기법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좀 늦은 시점에 차트를 봤었기 때문에 이미 어, 어떤 매도 추세가 좀 진행이 된 상태였었고 일정 부분 반등 구간이 나오면 매도 진입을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티비 매도 신호를 기다렸고 이육칠육육에 매도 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중간에 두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점심시간이 없었다면 티비 매도 진입을 하고 손절이 될 경우에는 어떤 진입 자리에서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 진입 자리는 그동안 영상을 봐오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수 있을 건데요. 티비 매도 신호에서 만약에 손절이 됐다 하는 경우 저는 티더블유 매도 신호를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을 거고요. 오늘은 그런데 손절되지 않고 일단은 백 틱 단타 수익 구간에서 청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뭐 항상 정해져 있죠. 제가 영상을 공유 드리는 방식은, 어, 차트를 보고 티에프존의 방향을 본 다음에 삼 분봉 차트에서 티비나 티더블유 신호에 맞춰서 그 시점을 기다렸다가 진입을 한다. 어, 가장 큰 맥락으로는 두 가지 육십 분봉 차트를 보고 삼 분봉 차트에서 마저 확인을 하고 진입을 하는 거죠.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술은 정해져 있습니다. 진입 자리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진입 자리가 어디인지를 먼저 배우시게 될 거고요. 그 기술이 정말로 수익을 주느냐 안 주느냐, 얼마만큼의 수익을 주느냐까지 본인의 눈과 손으로 직접 검증 과정을 거치시게 될 겁니다. 검증 과정 속에서 아, 원칙만 지키면 누적 수익 되네, 이런 확신과 자신감이 생기시게 될 거고요. 그 확신과 자신감이 생기는 시점이 실전 매매해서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는 시점이 되실 겁니다. 어, 기준 없이 매매하시는 것처럼 위험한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원칙이 있는 매매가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을 수 있고 통계 검증을 해서 스스로 그 기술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야 충분한 수익 구간 청산도 가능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임스 대표님의 매매 기술 나도 배워서 꾸준한 누적 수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 본인의 성, 성함과 함께 궁금증 있으신 부분 정리하셔서 문자 메시지 주시면 됩니다. 원칙 있는 매매로, 기준이 있는 매매로 어, 두려움 없이 꾸준하게 누적 수익을 쌓아가실 수 있는 분들 더 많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한 계약의 어, 결과는 오늘 시황정리 영상에서 다시 한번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